듀오백에서 듀오백 top3!
알려드립니다. 듀오백 top 3!
수현 씨는 듀오백 제품 사용하는 거 있으세요?
그럼요. 제 방에서 저와 늘 함께하고 있어요. 진성 씨도 듀오백 제품 사용하시는 거 있으세요?
그럼요. 저는 제 본가와 제 집 이렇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 이렇게 듀오백의 인기가 많아요. 2019년 1월부터 2020년 3월까지 총 15개월 동안 수많은 듀오백과 싱글백이 판매됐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제품 top3 지금부터 보시죠.
보시죠.
싱글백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 중 3위는 리마 04HLA-CW라는 메쉬 소재 의자인데요. 수현씨, 혹시 뭐 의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어요?
넓은 등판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고탄력 소프트 메쉬 소재로 만들어져서 여름까지 확실히 시원할 것 같아요.
의자의 특징을 정확히 잘 보셨네요. 되게 넓은 등판과 팔걸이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팔걸이 높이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셨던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수현씨, 넓은 등판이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혹시 lumbar support라고 아시나요?
Lumbar? 그게 뭐예요?
Lumbar support라고 사용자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 등판에 있는 lumbar를 높낮이를 조절해서 요추를 단단히 지지하고 장시간 업무에도 허리에 가중되는 부담감을 줄여주는 걸 lumbar support라고 하네요.
전 의자의 등판만 봤었는데 진성 씨는 그런 세심한 부분까지 보시고 대단하시네요.
그럼요. 제 세심함을 더 보여드리자면 이건 우레탄 소재로 만든 바퀴이기 때문에 소음이 아주 적어요. 그래서 가정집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싱글백 제품 중 2위는 G1 게이밍 의자입니다. 듀오백에서 이 제품을 발표하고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의자인데요.
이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제 집에 있는 의자가 G1 게이밍 의자거든요. 근데 장난 아니에요.
근데 티오는 브론즈면서 의자는 되게 좋은 거 사용하시네요.
아니, 나는 잘하는데 우리 팀이 못하는 거라니까요.
잘 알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보기에도 두꺼운 등판과 자판이 얼마나 푹신할지 기대가 될 만큼 두께감이 있네요.
아주 잘 보셨어요. 이게 좌판의 두께가 110mm로 엉덩이에 대한 부담감을 확 줄여주고 특히 허리와 헤드 부분의 쿠션 포인트로 장시간 게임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본인 의자 얘기 나오니까 엄청 흥분하시네요. 이 의자의 특징 중 다른 한 가지는 엠보싱. 보이시죠?
네, 잘 보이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미끄럼을 방지하는 좌판의 세밀함까지 느껴지네요.
마지막으로 듀오백의 공통적인 장점인 우레탄 바퀴가 소음이 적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싱글백 제품 1위!
바로 Q1W 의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top3인 리마 04HLA-CW 의자와 똑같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등판 소재가 100% 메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무실이나 집이나 어디서든 아주 시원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팔걸이는 사각형 디자인에 183mm로 낮았는데요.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개방형 팔걸이에 높이도 210mm로 높아져서 훨씬 더 팔을 거치하기에 좋아졌습니다.
수현씨는 의자가 오늘 주문해서 내일 바로 배송되면 어떨 것 같아요?
쿠팡 로켓 배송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쿠팡 로켓 배송이 아니라 듀오백의 번개 배송은 오늘 주문하면 빠르면 바로 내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싱글백 top3를 알아보았는데요. 역시 듀오백은 듀오백이네요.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이 너무 좋았어요.
의자를 오늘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받을 수 있다는 것까지 정말 놀랍네요.
싱글백이 이 정도였는데 듀오백은 어떨지 지금 바로 보시겠습니다. 듀오백 제품 중 3위는 DK 2500 GPW 에어로입니다. 이 의자는 딱 봐도 등판이 편해 보이는데요. 저게 듀오백 3D 서포터죠?
맞습니다. 두 개로 분리된 등받이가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고 오랜 시간 사용해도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다 높이와 좌우폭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고객의 편안함이 곧 우리의 행복이다 라는 듀오백 개발자분들의 센스가 돋보이네요.
메쉬 소재인 만큼 좌판의 견고함과 탄력, 그리고 통기성까지 듀오백의 기술력 대단합니다.
심지어 이 의자도 조절형 팔걸이와 우레탄 바퀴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잘 보여줘서 자녀분들이나 사무실에 오래 앉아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듀오백 제품 2위는 DK.
DK 2500G 인조가죽 제품입니다.
갑자기 왜 끼어들어요?
<laughs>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DK 2500G 인조가죽 의자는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럼을 최소화시켰다고 하네요.
DK 2500G 인조가죽 의자는 사용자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주는 모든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수현씨가 한번 말해봐요.
제가요?
네, 빨리 해보세요.
삐졌네, 삐졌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편안하게 기댈 수 있게 헤드레스트 조절과 틸트 각도, 강도 조절이 가능하고 듀오백 3D 서포터와 높낮이 팔걸이 조절, 우레탄 바퀴 이렇게 있네요.
빠진 게 있네요. 이게 라운드형 좌판이기 때문에 엉덩이 모양으로 딱 잡아줘서 사용하기에 아주 편합니다.
듀오백 top 1 제품을 발표하겠습니다. 진성씨는 어떤 제품일 것 같으세요?
글쎄요, 제품이 워낙 많아서.
제품이 워낙 많아도 1위는 이미 정해져 있죠. 바로 1등은 광고 후에 알려드릴게요.
바로 1등은? 에? 아, 현기증 나 그냥.
끝났죠? 빨리 말해요.
현기증 나시기 전에 알려드리죠. 1등은 DK 2500G 패브릭 의자입니다.
에? 그 2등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탑2의 인조가죽에서 방수 니트 천으로 나왔기 때문에 물을 흘려도 쉽게 흡수되지 않는 방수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헷갈리네요. 자세히 보니까 표면 짜임의 변형을 줘서 통기성을 높이고 엠보 감촉으로 착석에도 미끄러움이 덜 하도록 되어 있네요.
DK 2500G 인조가죽과는 달리 컬러도 4가지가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골라서 사실 수가 있어요. DK 2500G 패브릭, 듀오백 제품 중에 1위 할 만하네요.
그렇네요. 지금까지 듀오백과 싱글백 top3를 각각 알아봤는데 시청하시는 분들은 의자가 듀오백 의자인가요?
듀오백 제품이 아니라면 바꿔보세요. 오늘 나온 의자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이 의자는 내 의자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 주세요.
의자에 앉지 마세요. 듀오백에 앉으십시오. 그럼 저희는 이제 마무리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